네, 안녕하세요. 스탠입니다. 어, 오늘 강의 내용은 이제 챗지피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챗지피티는 그 오픈 에이아이라는 이제 스타트업에서 어, 개발한 그 인공지능 챗봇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 챗봇은 예전부터 많이 나와 있었는데, 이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이제 검색 화면과 비슷하게 이제 어, 구성이 되어져 있고, 어, 저희가 어떤 질문을 던졌을 때 그거에 대한 답을 주는 형식의 어, 인공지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구글 검색에 챗지피티라고 검색을 하셔가지고 나오시는 화면에서 챗지피티를 클릭을 하시면, 저는 지금 이제 회원가입이 돼 있어서, 돼 있어서 이제 이렇게 나오고, 보통은 이제 구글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회원가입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면이 나오시고, 이제 유료 버전으로 이용하실 분들은 지피티 사 점 영을 어, 결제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고, 무료 버전은 지피티 삼 점 오 버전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질문을 하시면 되는데, 한글로 질문하셔도 되고 영어로 질문하셔도 되지만 챗지피티가 이제 영어 기반이다 보니까 영어로 질문을 하시는 게 어, 조금 더 좋은 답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프롬프트라는 명령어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챗지피티한테 그냥 어떤 질문을 던졌을 때는 일차원적인 답변을 해줍니다. 하지만 이 프롬프트를 써가지고 질문을 하면은 어, 조금 더 디테일한 어, 질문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은 경우도 지금 어, 바다 사진, 해변 사진에 대해서 나는 원한다. 이 프롬프트에 대해서 원한다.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 해변 프롬프트에 필요한 어떤 내용들, 내용들에 대한 보완 어, 질문을 역으로 질문합니다. 해변, 해변 사진을, 해변에, 해변 사진에 어떤 게 필요해? 어떤 식의 컨셉이 필요해? 뭐 어떤 뭐 농도가 필요해? 이런 질문들을 여한테, 역으로 저한테 하고, 제가 이거에 대한 질문을 다시 답변을 했을 때, 어, 최적화된 프롬프트에 대한 답변을 어, 줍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이 프롬프트 내 질문에 대한 답변, 이 챗지피티가 본인이 프롬프트에 대한 답변을 해놨을 때 어느 정도 수준의 어, 그 퀄리티냐라고 얘기했을 때 백 점 만점 중에 구십오 점이라고 지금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한 것에 대해서 프롬프트의 최종 답변이 나오면은 딥엘이라는 번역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러 번역 사이트가 있지만 이 딥엘이라는 번역 사이트가 조금 더 다른 번역 사이트들보다 번역을 조금 더 잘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사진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뭐가 있을까요? 특정 블로그에 대한 주제, 디자이너, 디자이너 블로그 콘텐츠. 나는 디자이너 블로그 콘텐츠를 원해. 뭐 질문을 하면은 답변을 주죠. 딥엘로 번역하셔도 되고 만약에 너무 급하시다 하시면 그냥 오른쪽 누르셔가지고 한국어로 번역하시면 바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 질문을 가지고 이게 지금 프롬프트 명령어거든요. 요거를 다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은 디자이너 콘텐츠에 대한 내용을 작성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조금 더 질문을 자세하게 넣진 않아가지고 네, 블로그 콘텐츠 만드는 방법 이렇게 좀 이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 답변이 천차만별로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사람들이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일차원적으로만 생각했기 때문에 신기하게 그냥 질문해서 답변 얻어내고 이렇게 생각했다면 요즘에 조금 더 트렌드가 심화되, 심화되어진 또 과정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을 제일 좋은 거는 어떤 내가 얻어내고 싶은 정보가 있다 하면은 챗지피티한테 계속 질문을 해서 물어보고 물어보고 그래서 답변을 최종 답변을 얻어내는 거가 가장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유의하셔야 될 게 챗지피티가 백 퍼센트 정확한 답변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답변이 정말 맞는 답변인지를 따로 또 검색을 하시거나 정보 수- 수집을 하셔서 한 번 더 가공을 하시는 걸 좀 권면을 드려요. 그래서 챗지피티는 어, 엄연히 따지고 보면은 그냥 정답 도구라기보다는 생산성은 향상을 위한 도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챗지피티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